안녕하세요. 메타포라이프입니다. 네, 오늘은 조금 특별한 곳을 구경해 볼까 해요. 어, 오늘은 제니스스퀘어, 어, 두산 해운대 위브더 제니스, 제니스 상가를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. 어, 상가 이 근처에 마린시티에 있는 모든 상가를 통틀어서 그래도 자, 제일 활발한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래서 현재는 제니스 상가에는 공실은 없고 얼마나 이렇게 잘 되고 있는지, 그리고 또 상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제니스 상가가 이제 겉에서 봤을 때보다 안에 들어왔을 때 조금 구조가 특이하다 보니까 어, 이렇게 다양하게 있다고? 이렇게 넓다고? 라고 이제 놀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니스 상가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상가 구경 가보시죠.
네, 오늘은 어, 지하 일 층에 있는 이제 마트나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, 그 다음에 이제 지하 일 층과 어떻게 제니스가 연결되어 있는지 이런 거 봤고요. 그리고 어, 일 층, 이 층, 삼 층은 에스컬레이터로 이어져 있고 나머지 A동과 B동 사 층 이상부터는 엘리베이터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사 층부터 구 층까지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구조는 어떤지 한번 지켜봤는데요. 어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근방의 상가에서는 가장 인기가 좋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임대차를 하실 때 권리금이라는 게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발, 그 권리금 상담은 어, 당연히 이렇게 직접 문의를 주셔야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은요. 네, 정확한 상담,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 번호로 편하게 언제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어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안녕.